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 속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정통 제네시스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차 삼백칠십 마력의 브이식스 트윈 터보 제네시스 브랜드의 날렵함을 맡고 있는 제네시스 지칠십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지칠십은요, 그냥 지칠십이 아닌 제 채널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가성비로 타는 지칠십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의 더뉴 G70 삼 점 삼 터보 AWD 스포츠 패키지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운전석 쪽 차대와 외판 등 교체가 좀 있는 유사고 차량이지만 엔진룸이나 안쪽으로 들어간 사고는 전혀 없이 현재는 완벽하게 수리가 되어 문제없이 운행을 할 수 있는 컨디션이고요. 용도 이력 없는 순수 자가용 차량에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대의 신차 보증도 아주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이 어마어마한데요. 준중형 세단 신차 한 대 가격이 추가가 되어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이 추가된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지금은 신차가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감가가 되어 가성비 또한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자세한 차량 추가 옵션은 뒷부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본네트의 이 부분은 열이 발생이 되어서 왁스가 올라오는 부분이니까 안심하시고 차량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 색상의 앞쪽 십구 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휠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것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확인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나 오염, 사용감 전혀 없이 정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좌석 나파 가죽 퀼팅 시트 모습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아 사용감이 많지 않아서 스크래치나 오염, 숨이 죽은 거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오염, 스크래치, 사용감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뒤쪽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숨이 죽거나 까진 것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만 삼천이백이십 킬로미터, 이만 삼천이백이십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옆쪽에 있는 센서는 운전자 부주의 경고 센서라고 합니다. 계기판은 쓰리디 컬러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핸들 관리 상태도 주행이 많지 않아서 오염이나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있고요. 핸들 뒤쪽엔 살짝 꾸며놓은 paddle shift와 크래쉬 패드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위에는 빌트인 캠 버튼도 있고요. 가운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정말 깨끗하고요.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공기청정 버튼이 있고요. 더 밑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전자기어 노브 밑에는 조그 다이얼과 오토 스탑, 주차감지 센서, 오토 홀드, 카메라 버튼, 전자 파킹 버튼이 있고요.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버튼이 있습니다. 시트에는 제네시스 로고와 안전벨트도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는 와이드 썬루프가 있는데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네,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천정 내장재 모습입니다. 당연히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의 더뉴 G 칠십 삼 점 삼 터보 AWD 스포츠 패키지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삼백칠십 마력 브이식스 트윈 터보의 모든 옵션이 추가된 완벽한 풀옵션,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지칠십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럭셔리한 블랙 바디에 가솔린 삼 점 삼 터보 AWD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스포츠 패키지, 다이나믹 패키지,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파퓰러 패키지, 와이드 썬루프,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추가 옵션만 이천만 원이 넘게 장착된 신차가 대비 오십 퍼센트의 감가율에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가성비가 정말 넘치는 더뉴 G 칠십 스포츠 패키지의 가격은 삼천이백팔십만 원, 삼천이백팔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솔직히 저도 이 차량이 옵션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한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올라온 상태인데요. 차량 상태나 컨디션, 옵션에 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